안녕하십니까. 이번 영상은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구원을 받았다라고 하면 이 구원이 영원히 지속되는가 아니면 중간에 취소될 수 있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의 구원의 확신에 대해서 이것이 좀 흔들릴 때가 있죠. 첫째는 죄를 범했을 때, 아, 내가 도저히 그리스도인으로서 이런 범죄를 하고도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라고 말할 수 있는가 하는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두 번째는 주로 카톨릭에서 이런 표현을 많이 쓰는데 냉담에 빠졌을 때 예배도 잘 안 드리고 특히 코로나 바이러스로 대면 예배, 현장 예배가 어려우니까 어떻게 내가 이렇게 예배로부터 멀어졌다라고 할 때에 이러면 나는 이제 구원을 다시 점검해야 되는 거 아닌가, 내 구원은 아직도 유지가 될 수 있는가, 이런 걱정을 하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한번 구원은 영원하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원래 구원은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제 구원을 받았잖아요. 이것이 우리에게서 나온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이 구원은 영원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근거는 무엇이냐면 우리가 받은 구원의 정당성, 우리가 받은 구원의 조건은 우리에게 있지 않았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어진 선물이었다 라는 것이 첫 번째 이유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허물과 부족과 죄와 우리의 냉담이 우리의 구원을 취소할 수 없다. 왜냐하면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기 때문에. 두 번째로는 구원의 근거와 조건은 오직 하나님께 있다. 우리가 받은 구원의 근거와 정당성은 오직 삼위일체 하나님께만 있다. 하나님의 완벽한 의와 하나님의 완벽한 사랑으로 우리를 자녀 삼으셨다. 하나님이 근거이지 우리가 근거가 아니다. 우리가 받은 구원의 조건은 우리에게 있지 않았고 하나님께 있었다. 우리는 구원을 위해서 한 것이 아무것도 없다. 우리가 한 것이라고는 구원으로부터 멀어져서 멸망받을 것밖에는 없었다. 바로 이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완전한 의와 완전한 사랑으로 우리를 자녀 삼으셨기 때문에 우리의 냉담과 우리의 허물로 인해서 그 구원이 취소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고 우리에게 영생을 주셨다고 말씀하고 있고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다고 말씀하고 있고, 그리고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셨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원의 근거가 애초부터 우리가 아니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저런 구원으로부터 멀어질 만한 조건처럼 보이는 것을 가지게 된다 할지라도 그것이 구원을 취소시킬 수는 없다. 만약에 우리의 범죄로 인해서 구원이 취소가 된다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해 내신 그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과 우리의 범죄 행위는 비슷하거나 또는 우리의 범죄 행위가 더 파워가 있다는 것이 됩니다. 예수님이 아무리 십자가에서 돌아가셔도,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셨어도 뭐 우리가 죄 지으면은 그것이 취소가 되니까 우리가 훨씬 더 파워풀이 있죠. 이것은 논리적으로도 안 맞고 하나님께서 구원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성경의 원리에도 맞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이시고 우리는 삼위일체 하나님의 피조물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행위가 하나님의 구원의 행위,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바꿀 수는 없다. 에, 우리 행위가 그것을 압도할 수는 없다. 뭐 그런 면에서도 우리의 허물과 또 우리의 부족함이 구원을 취소시키는 그런 근거가 될 수 없고, 오히려 허물과 죄로 죽은 우리를 예수님이 살리셨다고 말씀하고 있고, 예수님이 살리시는 구원의 역사는 어떤 것도 그것을 변개시킬 수가 없다. 그것은 어떤 것으로부터 영향을 받지 않는다. 이렇게 성경은 명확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가난하고 헐벗고 허물 많은 제가 여기 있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그냥 지나칩니다. 그런데 어떤 분이 저한테 오셔서 먹을 걸 주시고 용돈도 주시고 저를 고쳐주셨다면은 제가 고침받게 된 조건이 저에게 있습니까? 그렇게 하신 그분에게 있습니까? 저는 늘 여기 있을 뿐이에요. 헐벗고 굶주리고 허물 많은 병든 상태로 여기 있는 것이에요. 허물 많고 헐벗고 가난하고 그렇다고 하지 그것이 고침받을 조건이 되는 것은 아니죠. 저는 여기 그냥 있을 뿐이고, 사랑과 능력이 있는 어떤 분이 지나가다가 그분의 자유로운 결정으로, 그분의 가진 능력으로 저를 구해낸 겁니다. 그러므로 조건이 저에게 있는 것이 아니고 제가 회복되는 것은 저에게 사랑과 은혜를 베푼 능력 있는 그분에게 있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우리의 구원도 우리는 허물과 죄밖에 없었지만 예수님께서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그 완전하신 의와 또 완전한 사랑과 그 능력으로 우리를 구해내셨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그분 때문에 받은 것이지 내가 죄가 있기 때문에 또는 죄가 없기 때문에 조건이 나에게로부터 근거가 되어서 구원이 발생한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하나님은 우리 인간처럼 식언을 하시거나 또는 거짓말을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인간이 아니시기 때문에 식언치 않으시고 하나님은 변개치 않으신다. 성경은 명확하게 말씀하고 있고, 그래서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셨다가 중간에 우리가 말을 안 들으면은 또 순종하지 않으면은 그 구원을 취소시키신다. 그런 하나님은 아니시라는 거예요. 이것은 누구도 어떤 피조물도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가 없다라고 성경에 명확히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입니다. 신앙은 감정이 아니죠. 물론 신앙에 감정이 포함이 됩니다. 그러나 감정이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다라고 하는 사실과 그것을 믿는 우리의 믿음을 컨트롤할 수는 없습니다. 감정은 그 뒤에 따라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과 일어난 사실, 그것을 우리가 확인하고 믿고 여기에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믿음을 갖게 하신 이 뒤에 감정이 따라오는 것입니다. 감정으로 이 앞에 것들을 통제할 수는 없습니다. 감정이 이것들을 끌고 갈 수는 없죠. 그래서 우리 감정적으로 하나님과 좀 멀어진 것 같은 냉담 또는 죄책감 이런 것들이 있을지라도 그 감정이 이미 우리를 구원하신 그 사실과 또 그것에 대한 우리의 기본적인 믿음을 바꿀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감정적으로 흔들릴 수 있지만 감정의 사실을 바꾸지는 못한다. 우리가 자녀가 불순종하면은 정말 자녀에 대해서 미운 마음이 들 때도 있죠. 미운 감정이 들 때도 있죠. 그렇다고 해서 자녀가 자녀 아닌 것이 아니잖아요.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는 호적에서 혹시 갈라져 있어도 그 관계는 영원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낳았다라고 말씀하셨고, 우리를 조성하셨다라고 말씀하셨고, 우리를 창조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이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인데, 그리고 믿음으로 이제 다시 우리를 자녀 삼으셨고 양자 삼으셨다고 말씀하시는데, 그 관계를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취소하거나 어떤 우리의 감정에 따라서 그 감정이, 그 관계가 뒤바뀌는 것은 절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그 어린아이를 데리고 어떤 그 험한 계곡을 통과해서 빠져나왔다라고 했을 때에는 어린아이가 부모의 손을 꽉 잡았기 때문에 나왔다기보다는 부모가 그 어린아이를 꽉 붙잡고 절대 놓치지 않고 그 계곡을 빠져나왔기 때문에 무사히 탈출할 수가 있었다고 볼 수 있죠. 어린아이는 자기가 열심히 잡았다고 하지만 어린아이의 힘으로는 그 계곡을 빠져나올 수가 없습니다. 어린아이는 내가 아버지를 잡았다라고 하지만 실제로는 아버지가 어린아이를 잡았기 때문에 나온 것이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런저런 조건을 가진 것처럼 보이지만 그것으로 구원이 이르는 것이 아니고, 그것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 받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완벽한 의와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으로, 그리고 하나님의 그 크신 능력으로 우리를 붙잡고 나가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으로부터 벗어나지 않고 구원받은 백성으로 영원히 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성도의 견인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견인, 끌고 가시는 거죠. 끌려가는 우리 인간이나 또는 끌려가는 존재는 힘이 없지만 끌고 가시는 그분의, 그분의 능력과 그분의 의로 우리를 끝까지 감당하신다. 성도의 견인, 이 성도의 견인에 의해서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한 번 그리스도인은 영원한 그리스도인이고 우리가 받은 구원은 절대로 변치가 않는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것을 약속하셨고 하나님이 그렇게 변개하시는 분이거나 거짓말하시는 분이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이 구원은 근거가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그것은 절대로 변하지 않는다. 한 번 그리스도인, 한 번 하나님의 자녀는 영원한 하나님의 자녀이다 라는 것이 명확한 성경의 진리인 것입니다.